자, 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섭식장애에 대한 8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폭식을 하게 되는 원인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인슐린으로 인한 폭식, 식사량 부족으로 인한 폭식, 정신적인 문제로 인한 폭식인데, 정신적인 문제로 인한 폭식은 다시 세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존감 하락으로 인한 폭식, 활동량 부족으로 인한 폭식, 외로움으로 인한 폭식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자존감 하락으로 인한 폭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만인 사람들은 대부분 자존감이 많이 낮죠. 뚱뚱한 자신의 모습이 싫고 주변 사람들과 있으면 모두 내 몸을 쳐다보는 것 같고 다들 내 뒤에서 욕을 하거나 비웃는다는 느낌을 자주 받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느낌 때문에 자존감이 낮아지게 되고, 자존감이 낮아지면 우울함이 몰려오게 되는데, 이 우울함을 음식을 먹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달콤한 음식을 먹으면 행복한 느낌을 받고, 매운 음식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을 받고, 음식을 배부르게 먹으면 만족스러운 느낌을 받는데, 이런 느낌으로 우울함을 잠시 잊어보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식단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도 자존감이 낮으면 살찌는 음식을 찾고 폭식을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폭식을 하는 자신을 비하하면서 자존감이 더 낮아지게 돼요. 자, 그런데 정말로 다른 사람들은 뚱뚱한 내 몸을 쳐다보고 뒤에서 비웃고 욕하는 걸까요? 자, 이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실험이 있습니다. 얼굴에 흉터가 있는 사람이 소개팅에 나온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 이런 실험 제목으로 참가자를 모집한 다음에 실험 참가자의 얼굴에 특수 분장으로 흉터를 그려 넣었어요. 거울로 실험 참가자에게 얼굴에 흉터가 있다는 걸 확인을 시켜주고, 소개팅에 들어가기 직전에 땀 때문에 분장이 약간 번졌으니까 수정을 하겠다고 말하고 분장을 지워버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실험 참가자는 자신의 얼굴에 흉터 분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다 지워져 있는 상태인 거죠. 사실 이 실험은 얼굴에 흉터가 있는 사람이 소개팅에 나왔을 때 주변 반응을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흉터가 없지만 흉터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느끼는 주변 시선에 대한 실험이었습니다. 자, 실험이 진행되는 동안 실험 참가자를 자세히 관찰을 했는데 흉터 분장을 했던 부위를 가리기 위해서 손을 올리는 모습이 자주 보였어요. 실제 흉터가 아니라 분장이라는 걸 알더라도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무의식 중에 가리고 싶어지는 거죠. 실험이 끝난 다음에 참가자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소개팅 상대방과 주변 사람들이 흉터를 쳐다보는 걸 자주 느꼈고 그것 때문에 흉터 부위를 가리고 싶었고 많이 위축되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소개팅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흉터 분장을 지운 상태였기 때문에 참가자가 느낀 시선은 사실은 다 착각이었죠. 자, 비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모두 내 몸만 쳐다보는 것 같고 뒤에서 나를 비웃고 욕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는데 이 느낌이 사실은 착각일 수 있다는 거야. 타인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신을 비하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이 자존감을 낮추고 낮아진 자존감이 폭식을 부르고 이 폭식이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니까요. 반대로 말해서 내가 자존감을 높이면 자존감으로 인해서 생기던 폭식이 없어지고 그런 폭식이 없어지는 것만 해도 다이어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활동량 부족으로 인한 폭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 영상이 섭식장애 9부 영상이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